안녕하세요. 특종김기자가간다. 오늘은 필로스그린 정해관 회장님이 나오셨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지금 정해관 회장님, 필로스그린이 한국 중소기업 주주마켓 거래소에 상장을 했어요.
네네.
국민주 100원으로 출발을 했는데 지금 오늘 그게 얼마예요?
네. 20한 5만 원 정도 넘었습니다.
이야, 그러면 삼성전자 주식보다 5배.
<laughs> 네.
기적입니다. 실화. 자, 한국 중소기업 주주마켓 거래소에 상장하게 된 동기와 이런 비전 한번 얘기를 해주세요.
아, 네. 지금 그 한국의 720만 중소기업인들이 자금난에 굉장히 힘이 들어 하시는데 그걸 어떻게 하면 그 어려움을 해결해 줄 수 있을까 하고 고민을 해서 지금 저희 필로스그린에서 할 수 있는 건 좋은 제품을 만들고 팔지 못하는 중소기업인들, 그리고 돈이 없어서 연구는 마무리가 됐는데 돈이 없어서 생산을 못하는 기업들을 인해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들이, 저 임원진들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예. 자, 지금 필로스그린에서 전국의 중소기업 매장을 지금 확장을 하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어떤 매장을 어떻게 오픈하고 계세요?
어떻게 그게 매장이 저희들이 증권거래소에 주식이 유통이 되면 그게 주식이 정상적으로 유통이 되기 위해서는 오프라인이 있어야 되거든요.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오프라인이 있어야 할 첫 번째 이유는 주식을 완만하게 시장에서 거래가 될 수 있게끔 하는 게 첫 번째 목적이고요. 두 번째는 중소기업인들이 물건을 만들어서 팔지 못하는 걸 저희가 매장에 DP를 하고 그 손님이, 고객이 그 물건을 샀을 때 저희 주식을 100% 캐시를 해드리면 그게 그냥 100% 캐시의 무료 개념에서 가져가시게 되는 거예요.
자, 정해관 회장님. 그러면 지금 전국의 그 중소기업의 제품을 알리고 살리고 하는 체험센터를 만드는 거잖아요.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거기 그 몇 가지 제품이나 들어가 있습니까, 지금?
제품은 1000여 가지 정도가 되고요.
아, 예.
중소기업인들이 만들어 놓은, 만들고도 팔지 못해서 마음고생들을 많이 하는 부분 대신 이 제품은 퀄리티가 최고여야 되고요.
아, 예.
그래서 엄격한 그 검증을 통해서 승인이 나면 저희들이 제품이 현금 사입을 합니다.
아, 예.
예, 그렇게 해서 고객 만족할 수 있도록.
예.
그리고 네.
전국에 몇 군데 정도나 지금 확장해 나갈 계획이세요?
아, 네. 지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음,
지금 전주에 이미 오픈을 했고요.
예.
지금 대구에 2곳, 강원도 2곳, 인천, 부천, 평택.
아, 예. 그 다섯 군데만 해도 어마어마하겠네요.
지금 그게 한 달 이내에 그 어떤 그 공사들이 진행이 되고 있고, 앞으로는 저게 뭐 1,000개 정도의 어떤 오프라인이 저게 만들어질 걸로 보고, 그리고 온라인 시장에서도 저희 그 한국 중소기업 주주클럽의 우수한 제품들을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음, 예. 아, 예. 아, 대단한 발상입니다.
네, 저희들 주식을 단 한 주라도 가지고 있으면
예.
전국 어느 매장에 우리 한국 주주클럽에 오면 30%에서 100% DC가 가능하고요.
멤버십으로. 예.
1년이 지나면 그 가지고 간 주식을 가지고 1년이 지나야 된다는 거는 락이 풀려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100% 다른 회사의 제품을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예. 자, 지금 필로스그린이 갑자기 주식시장에서 호평을 받으면서 100원짜리 국민주가 25만 원대까지 올라갔어요.
네네네, 네.
그러면 자산이 지금 어느 정도나 됐죠?
예, 현재 가치로는 1조 원이 넘고요.
야, 원래 필로스그린 회장님이 처음에 회사할 때 법인이 얼마짜리였어요?
이게 처음에 2억이었다가 5억 정자를 해서 7억이고요.
2억이었다가 지금 이제는 1조 원 회사가 됐네요.
네, 현재 가치로는 그런데 미래 가치로는 뭐 5조 원이 넘고요.
그렇죠. 예.
이걸 저희가 그렇게 하려고 하는 건 어차피 경제도 어렵고 저희들이 이렇게 움직임으로 인해서 시장 경제가 활성화가 될 거고요.
그렇죠. 네네.
중소기업인들이 그 애환을 저희들이 풀어주니까 저게 인력난 해소가 될 거고.
예.
네, 그래서 저희들이 한 푼도 저희들 거라고 저게 생각하지 않고요. 다 환원하고, 네, 그렇게 좋은 일에 쓸 생각입니다.
그래요. 제가 정해관 회장님 말씀 들어보니까 그 강원도 삼척에서 올라오셔가지고 고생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네네. 네네. <laughs> 아, 네.
예? 그 바닷가에서 바다 보면서 거기가 또 탄광촌 아니에요?
네. 아, 네, 그렇습니다. 네네.
그래가지고 완전 그 약간 북한 사투리 갖고 그런데 참 그 삼척에서 오셔가지고 고생 많이 하시고 이제 기업을 일으켰고 앞으로 5조 원 회사를 운영해 나가실 회장님이니까 중소기업을 알리고 살리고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네네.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